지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조선대 무역학과 석사 논문 표절 의혹에 휩싸이며 활동을 중단한 트로트 가수 홍진영이 일 년 오 개월간의 자숙기간을 끝내고 최근 새 앨범과 함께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홍진영은 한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 자숙 기간 동안 은퇴를 고민했을 정도로 앞이 보이지 않는 어둠이었고 특히 평소 친하다고 생각했던 지인들이 자숙 기간 동안 자신의 연락을 피하고 전화를 받지 않아 큰 상처를 받았다며 힘든 일이 생기게 되니 자연스럽게 인간관계가 정리되었다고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그동안 그녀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홍진영은 이천칠 년 걸그룹 스완으로 데뷔했습니다. 홍진영은 과거 한 방송에 출연해 어렸을 때부터의 꿈이 항상 가수였고 가수가 되기 위해 학창시절에도 늘 자기관리를 하며 수학여행 때마다 마이크를 놓지 않았고 나중에 유명해졌을 때 구설수에 오르지 않기 위해 고등학교 때까지 남자친구를 사귀지 않았다고 고백한 바 있습니다. 그렇게 홍진영은 광주에서 서울로 올라와 걸그룹 연습생 생활을 하게 되었는데 데뷔가 쉽지는 않았습니다. 홍진영은 과거 여러 방송에 출연해 지금의 트로트 가수가 되기까지 숱한 사연이 많다며 자신의 고생담을 털어놨습니다.
사람들은 제가 데뷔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는지 잘 모르더라고요. 저는 스무 살 때 가수 오디션을 보고 어떤 신생 매니지먼트 회사와 계약했는데 그 회사는 제대로 된 체계가 갖춰진 회사가 아니어서 그런 것인지 저에게 일 년 동안 연극을 시키셨어요. 저는 연기의 꿈은 없었지만 나중에 가수할 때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일단 그렇게 시간을 보냈죠. 그때 하루에 연극 포스터를 백 장도 넘게 붙이고 다니고 그랬어요. 하지만 결국 가수에 집중하기 위해 그쪽 회사를 나왔고 걸그룹을 준비하는 다른 회사로 소속사를 옮겼어요. 그런데 또 그 회사는 연습생들을 너무 힘들게 하는 회사였어요. 당시 저희 연습생들은 매일 새벽 네 시에 일어나 한강을 세 시간씩 달려야 했고 주말에는 청계산 정상까지 등반을 해야 했어요. 심지어 매니저들은 연습생들의 군기를 잡는다고 엎드려 뻗쳐를 시키기도 하고 노래 연습을 하다가 물을 마시러 가는 것까지 감시를 했어요. 매일이 너무 힘들었지만 그래도 데뷔를 하기 위해 저는 꼭 참았어요. 그런데 아쉽게도 제가 속했던 걸그룹들은 번번이 데뷔가 엎어지고 말았어요. 첫 번째 걸그룹은 회사의 자금 부족으로 데뷔도 못해보고 공중분해되었고 두 번째 걸그룹 역시 회사가 망하면서 무대는 서보지도 못했죠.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세 번째 걸그룹 스완으로 드디어 제가 이천칠 년 데뷔를 했는데 흥행에 실패하면서 두 달 만에 걸그룹 활동을 접게 됐어요. 이름 따라간다고 스완의 뜻 백조처럼 진짜 두 달 만에 백조가 된 것이죠. 그 후로도 저는 가수의 꿈을 포기할 수 없어서 이곳 저곳 오디션을 보러 다녔어요. 그런데 어떤 기획사 대표님이 저에게 뜬금없이 트로트를 한번 해보자고 제안하시더라고요.
그 당시만 해도 저는 트로트 하면 나이 많은 가수들의 전유물이라는 생각이 있어서 너무 싫었고 그래서 그때는 그 대표님을 피해 도망 다녔어요.
라며 연습생 시절부터 걸그룹 데뷔, 그리고 새롭게 트로트 가수로 전향하기까지 별별 고생과 경험을 다해봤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런 우여곡절 끝에 트로트 가수로 데뷔해 안정적인 가수 활동을 하게 된 홍진영이었지만 신인 시절 홍진영은 매일매일이 너무 힘들었다며 당시 상황을 회상했습니다. 과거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홍진영은
제가 스물다섯 살 때 사랑의 배터리로 트로트 가수를 시작했어요. 그런데 처음 곡을 받았을 때부터 그냥 너무 싫었어요. 배터리라는 가사가 너무 창피했죠. 그래서 처음에 곡을 받고 울었어요. 원래 내 꿈이 가수인 건 맞는데 트로트 가수가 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었거든요. 그렇게 갈등을 하면서 결국 트로트 가수로 데뷔를 했고 어렸을 때부터 꿈에 그리던 무대에 설 기회가 생겼는데 그때도 저는 너무 힘들었어요. 음악방송에 출연하는 제 또래 다른 가수들은 다들 걸그룹의 아이돌이고 인원도 많은데 저만 혼자 솔로였고 저만 트로트 가수였어요. 뭔가 위축이 되고 저 혼자만 외톨이가 된 기분이었죠. 하지만 무대에서 노래할 때가 너무 행복했기 때문에 저는 힘들어도 악착같이 버텼어요. 그렇게 속마음을 숨기고 안 그런 척하면서 카메라에 한 번이라도 더 잡히기 위해 신인 시절 방송에서 오버를 많이 했어요. 그런 저를 보면서 사람들은 비호감이라고 욕하더라고요. 그 당시 저는 방송이 끝나고 집에 가서 매일 울었어요. 너무 힘들었죠.
라며 자신의 밝고 씩씩한 모습 뒤에 늘 외로움과 내적 갈등이 있었다며 신인 시절을 회상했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렀고 홍진영은 장윤정을 잇는 신세대 대표 트로트 가수로 승승장구하게 되었고 행사의 여왕, 걸어다니는 중소기업이라는 꼬리표를 달고 다니며 누구보다 화려한 전성기를 누리게 됩니다. 박사 출신 트로트 가수라는 타이틀 역시 홍진영의 가수 활동과 방송 활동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학위가 표절한 논문으로 만들어진 학위임이 드러나자 이천이십 년 십일월 홍진영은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자숙의 시간을 갖게 됩니다. 언제 다시 복귀할 수 있을지 기약이 없던 막막한 상황에서 홍진영은 최근 용기를 내어 다시 활동을 재개했는데 일 년 오 개월에 걸친 자숙 기간 동안 홍진영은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다며 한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 그동안의 근황을 설명했습니다.
제가 십 년 넘게 활동을 했지만 이렇게 큰 일은 처음 겪었어요. 그동안 불면증에 시달리면서 잠도 제대로 잘 못 자고 입맛도 없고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었어요. 가수를 그만둬야 하나 은퇴 고민도 많이 했고 지금 복귀를 하는 게 맞나 고민하며 망설이기도 했죠. 제 자신이 너무 미웠고 저를 믿어준 팬분들에게 죄송한 마음이 컸습니다.
자숙하면서 뉴스를 봐도 사회 경제 뉴스까지만 보게 되고 연예 뉴스는 차마 못 보겠더라고요. 그렇게 철저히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면서 많은 생각을 했어요. 지금까지 저는 제가 세상에서 제일 긍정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런 현실과 마주하고 나니 제 자신이 밉다는 생각만 들었어요. 그리고 가장 두려웠던 건 제 과오로 인해 그동안 공연장이나 방송에서 보여드린 제 모습이 다 거짓으로 비춰지지는 않을까 걱정도 되고 두려운 마음이 컸어요. 하지만 제 소속사 식구들을 보며 힘든 시간 마음을 다잡게 되었죠. 제가 힘들다고 회사 문을 그냥 닫아버릴 수도 없는 일이고 저희 직원들이 저 때문에 한순간 실업자가 되어서도 안 되니까요. 사실 제가 다른 회사에서 영입 제의를 받기도 했는데 지금 저와 함께 하고 있는 직원들을 모두 데리고 갈 수 있느냐고 물었더니 한두 명만 데리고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거절했어요. 저 혼자 살자고 그렇게 하는 건 정말 아니잖아요. 그래서 직원들 앞에서 일부러 더 웃고 힘든 내색을 안 했어요. 아마 다들 제 마음을 알고 있을 거예요.
라며 현재 활동을 중단하면서 홍진영 개인 회사의 영업 손실이 육억 원에 육박하고 있지만 직원들과의 의리 하나로 버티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홍진영은 자신이 어려운 상황에 처하자 친했던 지인들이 하나둘 자신을 멀리하기 시작했다며 큰 상처를 받았다고 고백했습니다.
저는 제가 인맥이 굉장히 좋은 사람이라고 자부하고 있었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쉬는 동안 제가 뭔가를 물어보려고 친했던 지인들에게 전화를 했는데 안 받는 사람이 절반은 되었어요. 그분들께 뭘 부탁하려고 했던 것도 아니었는데 그냥 제 연락이 부담스러웠나 봐요. 그래서 저는 큰 상처를 받게 됐죠. 그 상처가 생각보다 쉽게 아물지 않는 것 같아요. 심지어 어떤 사람은 제가 복귀한다는 기사가 나가고 나서야 다시 연락을 해온 사람들도 있었어요.
라며 어려울 때 자신을 나몰라라 했던 사람들에 대한 인간관계 정리가 확실히 됐다고 고백했습니다. 아마 지금쯤 홍진영의 마음속엔 자신에게 등을 돌렸던 사람들에게 보란듯이 더 잘 되고 더욱 성공한 모습을 꼭 보여주고 싶다는 생각이 불타오르고 있을 것 같습니다. 홍진영은 다시 복귀하면서 초심으로 돌아가겠다는 각오 또한 내비쳤습니다.
지금 제 마음은 이천구 년 사랑의 배터리로 첫 인사를 할 때와 마음이 똑같아요. 이제부터는 대중에게 큰 사랑을 바란다기보다 하나하나 다시 쌓아간다는 마음으로 활동을 할 생각이에요. 신인 시절 방송 한 컷이라도 더 받으려고 튀게 행동을 하다 보니 안티가 많았었는데 이후로 저의 열심히 활동하는 모습을 보며 대중들이 서서히 저에 대한 마음을 열어주셨거든요. 그렇게 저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각오로 한 걸음씩 천천히 앞으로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
라고 복귀 소감을 전했습니다. 홍진영은 신곡 비바 라비다로 활동을 재개했고 현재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뮤직비디오를 공개한 상태입니다. 과연 홍진영이 과거의 영광을 되찾고 전성기 시절로 돌아갈 수 있을지 응원하며 지켜보겠습니다.